코킹의 방향은 위아래라고 하죠. 위아래. 오른쪽은 힌지, 위는 코킹, 이렇게 움직이는데, 우리 간혹 클럽의 흐름 때문에 이 대각선으로 약간 좀 이렇게 코킹도 아닌 힌지도 아닌 이렇게 대각선으로 움직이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코킹의 정의는 앞쪽으로 올라와서 이렇게 꺾이는 힘을 얘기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측면으로 이렇게 백스윙을 하고 이렇게 옆으로 백스윙 하다가 여기서 코킹의 방향이 이 방향인데 이 방향으로 넘어가면서 몸이 움직이면 팔이 약간 회전을 하면서 이쪽 흘러가는 흐름 때문에 이렇게 올라오던 힘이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넘어가죠. 그럼 다운스윙 할 때는 이렇게 내려오는 게 아니라 다시 클럽이 눕혀져 있는 상태로 이렇게 내려오죠. 그러면 클럽의 방향은 어디로 가야 되냐면 올라갔던 궤도대로 그대로 따라 내려오면서 헤드를 공으로 접근을 시켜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우리는 코킹을 풀어야 되잖아요. 릴리즈라는 부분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 방향에서도 헤드를 공에다가 자꾸 집중을 시키면 이렇게 앞쪽으로 엎어져 내려가는 분들이 있고, 손을 뻗기 위해서는 자꾸 손을 내보내다 보면 클럽을 또 아래로 내려가는 분들이 있어요. 요렇게 양쪽으로 나오면 그렇게 좋은 샷들은 안 나오기 때문에 정확한 궤도를 그릴 수 있는 릴리즈의 방향, 코킹을 푸는 방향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코킹은 위아래로만 움직인다고 했죠. 좌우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위아래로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대각선으로 이렇게 내려온다면 진행 방향이 이 방향이겠죠. 그냥 이렇게 대각으로 내려가는 방향일 거고, 이 방향에서의 코킹을 풀어보면은 코킹을 푸는 방향은 진행 방향 쪽으로 풀어야 되겠죠. 예를 들면 여기서 코킹의 방향이 풀리려면 이게 아니라 이렇게 내려가죠. 이렇게. 그럼 왼손이 이렇게 펴지게 돼요. 이렇게. 우리가 올라갔다가 아래로 내리죠. 이렇게 내리는 힘을 코킹을 푼다라고 표현하고, 이렇게 내리는 힘이 필요한데, 다운스윙 할 때도 측면으로 이렇게 대각을 그리면서 내려오던 힘은 이렇게도 아니고 이렇게 뒤쪽 처지는 것도 아니고 진행 방향 쪽으로 풀게 돼요. 그래서 코킹의 방향은 진행하는 방향 쪽으로 풀리게끔 유도를 해줘야 됩니다. 이게 정석이에요. 이렇게 풀려나가면서 회전을 하는 거고, 거의 동시에 회전을 하기 때문에 코킹의 방향을 설정하기가 꽤 어려운 거예요. 돌려서 내려오는 분들도 있고 팔을 많이 당겨서 클럽을 처지게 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거울을 보거나 촬영을 해보거나 누가 봐줘야 되는 부분이고요. 거울 앞에 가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데, 내가 내려올 때 손의 모양을 어떻게 가지고 내려와야 될지 이렇게 그려보면서 정확한 라인을 그려보는 걸 추천을 합니다. 팔은 아래쪽으로 쓱 떨어지면서 몸이 돌아야 정궤도로 이렇게 들어와요. top에 멈춰있는 상태로 그냥 돌리면 손이 조금 앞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여기서는 다시 당기는 현상이 나오죠. 팔이 조금 아래쪽으로 이렇게 슬쩍 내려가면서 몸이 돌리면 올라갔던 궤도대로 조금 탈 수가 있는데, 요걸 잘 찾으셔야 돼요. 내가 좀 내려야지 잘 찾는지, 아니면 헤드를 던져야 되는지, 몸만 돌아야 되는지, 이런 걸 비교를 해보면서 정기를 찾아야 됩니다. 팔은 아래로 조금 내려주면서 이렇게 따라오게 되면 샤프트 라인이 이렇게 기울면서 내려오죠. 요까지 왔을 때 이 클럽 끝에 라인이 공을 가리키고 있을 정도여야 된다. 그 정도로 뒤집어져야 된다. 기울어져야 된다 하고요. 오히려 요새는 더 많이 기울이는 프로들도 많아요. 그래서 롤을 많이 줘서 헤드 무게를 전달하는 거죠. 기본적으로 코킹이 움직이는 게 이렇게 정면으로 움직였지만 몸하고 팔이 돌면서 이렇게 넘어가거든요. 뒤로. 손을 돌린 게 아니라 앞으로 올라갔던 이런 힘들이 이렇게요. 여기서 코킹의 방향이 뒤로 회전을 하면서 이렇게 넘어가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다시 앞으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유지하면서 내려오면 이렇게 대각이 되고, 여기서 손의 방향을 앞쪽으로, 진행 방향 쪽으로 이렇게 풀어준다. 이렇게. 그러면 위아래로 움직이는 셈이 돼요. 그래야지 무게를 이렇게 쓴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고, 그 무게가 이렇게 탁 릴리즈가 돼야 샥 돌아갈 수 있는 흐름을 만들 수 있어요. 진행 방향 쪽으로 풀고 top에서 내려오는 게 우선이고요. 내려오면서 손의 방향은 앞쪽으로 이렇게 풀어줍니다. 풀어주면서 내려오면 얘가 공으로 팔은 내려오지만 손목이 이렇게 진행 방향 쪽으로 풀면서 돌아가면 헤드는 공 쪽으로 가요. 팔이 내려오면서 몸이 안쪽으로 이렇게 돌잖아요. 그럼 팔이 몸에 따라서 이렇게 돌아오는데, 손을 이렇게 잡아당기면 손목은 오히려 이렇게 풀릴 거고, 팔이 몸이랑 간격이 유지되면서 이렇게 따라 내려오다 보면 손목의 힘은 저쪽으로 풀리게 해줘야 돼요. 오른쪽으로. 몸이 왼쪽으로 돌면 손목의 힘은 바깥으로 나가게 되죠. 요 반대 힘이 나와야 되고, 절대 끌고 가는 힘만 가지고는 공을 세게 때릴 수 없습니다. 릴리즈가 되는 힘이 있어야 이렇게 돼요. 정면에서 보면은 저쪽으로 푸는 힘이 나오죠. 오른쪽. 이렇게 해야지 지금 궤도면으로 코킹을 푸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궤도면으로. 궤도면에서 이탈을 하는 게 아니고 궤도면으로 이렇게 풀어주면서 제자리.
내려오다가 궤도면 쪽으로 이렇게 풀리면서 회전되게 만들어주고 풀고 풀고, 그래야지 대각선대로 흐름을 그대로 지켜주실 수가 있는 거예요. 몸하고 팔은 계속 진행형이기 때문에 이 펴지고 있는 힘을 이렇게 데리고 가죠. 쉽게 엎어치죠. 골프는 왼쪽으로 도는 운동이기 때문에 쉽게 엎어치는데, 팔의 다운 그리고 코킹의 방향, 이 방향들을 잘 설정해 놓으면 엎어치지 않을 수 있어요. 보통은 왼쪽으로 가는 힘이 세죠. 근데 팔이 다운이 되면서 코킹이 이쪽으로 풀리면 진행 방향 쪽으로 이렇게 풀리는 거예요. 그러면 오른쪽에서 많은 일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쉽게 갈 생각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충분히 넓혀주고 돈다. 이렇게 풀면서, 근데 풀리는 과정에 몸이 계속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돌면서 풀린다. 내리면서 진행 방향 쪽으로 이렇게 한 두 번 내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몸하고 팔을 충분히 이동시키면서 싹 풀면 됩니다. 내리고 풀어주면서 내 궤도를 잘 잡아보시면 헤드가 풀리는 힘 전달을 궤도에 태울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야지 올바른 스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